기복을 약속하면서 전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용해. 목사님 기도하면 네 기도 다 들어줄 거야. 네 사업도 잘 되고 자식도 좋은 대학 가고. 또 두려움으로 교회를 나오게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이건 주로 이단들이 쓰는데 종말론 뭐 이런 거, 구원론 가지고 그것이 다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세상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점령하는 방식은 성령께서 나를 점령하시고 나를 통치하는 방식과 동일합니다. 그것은 인격적 통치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점령하는 방법은 인격적 방법입니다. 인격적으로 이 세상을 점령해 가야 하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권력이 없었습니다. 힘이 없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 불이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다니면 변변한 직업도 제대로 가지지 못하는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박해 시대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주변의 사람들에게 인격적 감동을 줍니다. 저 사람들은 뭐가 다르다라고 사람들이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와 다르다 그래서 그들을 크리스찬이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당시에 권력자들이, 재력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면 불편한 것들 많은데 그들이 이 세상의 화려함 속에서 누리지 못하는 그 복음 안에서 보는 그 행복감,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그 썩어지지 않는 영원한 무언가가 그 안에 있다는 것을 본 것입니다. 인격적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복음 앞으로 옵니다. 그들이 복음 앞으로 데려오게 하는 성도들의 삶은 그들에게 인격적으로 감동을 주는 치명적 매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에서 읽었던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성령의 열매가 성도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우리 흔히 그런 얘기합니다. 저 사람은 법 없어도 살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들 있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법 없이도 살 것 같은 사람, 기본적으로 도덕 윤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정도 수준의 도덕 윤리를 갖추고 인격적 훌륭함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세상에서 발견할 수 없는 사랑, 희락, 화평 이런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 이런 겁니다. 감옥에 던져졌는데, 사업이 망했는데 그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 이런 것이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이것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